네, 동작이 안 된다고 보내주신 냉온난방기 PCB 기판이 되겠습니다. 현재 수리할 제품은 이쪽 PCB 기판이 되겠는데요. 상태는 그렇게 좀 깨끗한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수리하고 나서 확인하고자 할 때 이쪽에 케이블을 꽂을 수 있도록 돼야지 되는데, 더러는 중간에 인터페이스 케이블, 연장선 자체가 없다든지 그렇게 돼서 동작 여부를 확인하기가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네, 그때는 보내시기 전에 한 번 더 서로가 전화로서 소통하게 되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문자로 사진 같은 거 주고받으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일단 저는 고장 증상이 고객님께서 어떻게 안 되는지 그 내용을 가지고 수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시다. 일단 고객님께서 보내신 보드를 어떻게 사용했는지 고객님 말씀대로 생각을 하면서 측정을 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에 테스트기를 연결을 해 놓고 이쪽에 출력단에다 플러스 마이너스 색깔별로 구분해 해서 아크 클립과 검침봉에 빨간색 니드봉, 그리고 검정색 니드봉을 이렇게 연결해 놓았어요. 전기를 꽂아 볼게요. 자, 전기를 꽂았을 때 이게 꽂았을 때 콘덴서의 충전값이 현재 남아 있어서 방전되고 있지 않습니까? 자연방전 상태. 네, 저 자연방전 상태가 쭉 되고 있다는 경우는 내부에서도 로직이 정상적으로 동작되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이럴 때 이제 전기 만지는 걸 조심해야 되겠죠. 자, 저는 이쪽에 다시 콘센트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테스트기에 전압이 출력될 것입니다. 꽂았고요. 네, 14.1V가 현재 출력되고 있네요. 자, 베개를 좀 비춰볼까요? 받쳐놓고 보니까 14.44 볼트가 현재 출력되고 있습니다. 왜 보냈지? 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냥 어떤 것을 고쳐야 될지 아니면 멀쩡한 것을 이렇게 헤집어 본다든가 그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고객님의 어떤 접수 내용도 생각을 하고 자체적으로, 그 다음에 혹시 여기 보내지 않은 메인보드나 주변 기기가 고장나지 않았을까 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압에 나왔어요. 이게 그럼 이 보드는 이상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걸 봐야 되겠죠. 이게 그런데 고객님께서는 안 됐기 때문에 보낼 것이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안 되게끔 만들어야 되냐? 자, 한번 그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안 되는 과정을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를 그대로 놓은 상태에서 조심하고 테스트기를 이번엔 빼요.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는 전기가 살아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전구 따마라 그러죠. 전구. 이 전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구는 극성이 없습니다. 극성이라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야기하는 건데 이게 극성이 없어요. 그리고 이쪽에 맞은편을 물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불이 들어와야 되겠죠. 불도 들어오는데 물론 이제 희미한 거 있지 않습니까? 밝기. 네, 그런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여기는 12V, 여기는 또 준비되어 있는 거는 24V, 또 용량에 따라서는 크고 작고 이렇게 구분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불이 들어오니까 잘 되는데 왜 그랬을까? 아하, 큰일 났는데 라고 네, 머리를 긁적긁적 할 수가 있습니다. 전기를 약간 뺄게요. 빼고, 자, 이번에는 새로운 무기를 등장을 시켜 보도록 하죠. 부하 테스트, 전자부하기라고 얘기하는 건데 여기 전자부하기다 물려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부하기는 극성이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네, 그래서 적색선과 흑색선 구분을 잘 해서 연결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라운드, 지금 제가 노상 사용하던 것이라서 여기에 띠를 둘러가지고 검정색 띠, 여기는 빨간색 띠 했는데 많이 좀 색깔이 달라졌네요. 자, 이게 전자부하기를 연결을 해서 테스트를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전자부하기도 자체 전원을 쓸 수 있도록 전원 공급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자체 전원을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클립으로 물려서 플러스는 플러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네, 선이 좀 어수선하게 보입니다만은 네, 그런 상태에서 여기 불을 켜야 되겠죠. 네, 저 불은 파워 서플라이 이걸 가지고 켜보도록 할게요. 네, 12V, 12.1V 이렇게 켜졌습니다. 네, 그런 상태에서 이번엔 여기에 있는 닙스보드 PCB 기판에 전기를 꽂아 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서 나오는 전압이 여기에 출력이 표시가 될 거거든요. 꽂았습니다. 현재 아까 14. 몇 나왔죠. 14.6, 여기는 13.7 나오고 있네요. 자, 다시 한번 테스터기로 찍어본다 그러면 여기다가 그대로 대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전압은 현재 나오긴 하는데 전력량은 사용을 하고 있질 않아요. 전력량을 사용한다 그러는 거는 여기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런을 시키는 겁니다. 현재 0.1, 네, 그러니까 0.1A 한다 하더라도 전압이 뚝 떨어지네요. 네, 전압 뚝 떨어진 거 맞습니다. 네, 궁금하시다고요? 테스트기를 이쪽에다 놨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연결을 해볼게요. 이게 이쪽으로 들어가는 길이죠. 조심해서 한번 올려볼게요. 이게 납땜을 주로 해서 쓰다 보니까 마이너스는 올려놨고 플러스를 올리면 되겠네요. 이게 떼면 여기 전압이 현재 나오는 게 달라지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그런 상태에서 이쪽에 선 안 닿도록 하고 조심하고 이렇게 놓고 여기에 있는 것을 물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테스트기에도 이번에는 전압이 표시가 될 겁니다. 테스트기에 전압이 이렇게 14.4V 네, 출력되고 있어요. 이게 이런 상태에서 여기도 전력 공급에 조금 쓰려다 보니까는 아예 출력이 나오지 않는, 네, 그런 이게 빠졌습니다. 네, 13.8V. 여기서 약간 소모되는 전력 하니까 아까 14.4V에서 13.7V로 떨어졌네요. 여기 런을 시켜서 런을 시켜서 부하를 당겨 보겠습니다. 현재는 100mA 전압이 뚝 떨어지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전구 이게 100mA도 이제 좀 못 먹히는 그런 용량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다시 전기를 뺐어요. 전압 나오죠. 다시 올라오죠. 이게 불량이구나 라는 경우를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전압 올려서 조금씩 이제 전류를 암페어를 올려 보려고 하는데 올리기도 전에 현재는 런을 안 시켰어요. 런을 안 시키기 때문에 전압이 그대로 살아있는 겁니다. 현재 800mA 전압을 줄여서 300mA만 해볼까요? 이 상태에서 전압이 바로 다운된다 그러죠. 드롭된다, 다운된다. 그래서 죽었어요, 전압이. 이게 다시 되살아나고, 즉 여기 보드가 힘을 못 당겨주는 겁니다. 전압을 못 당겨주는 거예요. 전압을 못 밀어주니까 여기서 그만큼 생산을 못 해내니까 야가 일을 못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전자로드 부하기를 가지고 테스트를 하게 되면 여기에 나오는 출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숫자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라도 전자부하기를 사용을 해야 된다. 사용을 하게 되면 편리하다, 또 정확하다 하는 경우를 이번 컨셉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이쪽에 부하기가 정상적으로 이게 동작되는 과정을 살펴보기 위해서 현재 이 에어컨 보드는 냉난방기 고장났습니다. 전기를 빼고 판을 바꿔보도록 하죠. 이거죠. 네, 빼고 이거 빼고 뺐습니다. 이쪽에 판을 좀 바꾸고, 자, 무대는 그대로 있고 선수만 바뀌는 것입니다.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을 찾아서 정상적으로 연결을 합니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대로 연결을 하고요. 이때의 테스트기 마이너스는 흑색봉에다 연결을 하고 플러스는 적색봉에다 연결을 해 놓을게요. 자, 이런 상태에서 합선되지 않도록 주변에 조심하시고, 전기를 켜면 이쪽에, 네, 전기를 켜면 그대로 여기는 준비 상태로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전원을 넣기 위해서 아까 케이블 뺐던 거 여기를 꽂아야 되겠죠. 여기는 TV 보드가 되겠습니다. 꼭, 네, 그런 상태에서 자, 준비 과정에서 이쪽 전자부하기에 전원을 넣고, 네, 그리고 TV 전원보드 PCB 기판에 전기를 투입해 봅니다. 전압이 올라왔습니다. 네, 12V. 네, 조금 더 크게 보이시나요? 네, 12.1V 올라왔죠. 여기에 밑에가 전류, 커런트 암페어고요. 위에가 voltage, 전압입니다. 이쪽에 전압은 여기에 표시되어 있어요. 여기 하나 더 같이 병렬로 연결을 해 놓았고요. 자, 이런 상태에서 여기에 이제 런을 시키면 이 스위치 버튼, 이 버튼 눌러서 작동을 시킵니다. 밑에 빨간 릴리가 들어있고 100mA, 200mA. 전압이 아까 12V 나오던 것이 다운되죠. 200mA에서 300mA. 아까 저쪽 에어컨 보드에서는 그 자체를 힘을 못 썼는데 여기는 전압이 떨어지고 여기 암페어가 올라간 만큼 현재 힘을 쓰고 있습니다. 500mA가 되겠습니다. 0.5A. 전압이 아까 12V가 좀 넘었는데 좀 떨어졌죠. 아까 그러니까 저 보드에서는 죽었다는 거예요. 에어컨 보드는 이 힘을 못 쓰고 허상전압만 나온 거죠. 이 보드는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야가 사기친 거예요. 여기서 전압이 숫자로만 나오고 힘을 못 쓰는 겁니다. 그 힘 쓰는 전류가 나와줘야 되는데 현재 500mA거든요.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에서는 이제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전기가 들어가서 야가 바뀌어주는 이쪽에 IC가 있는데 그 IC가 어느 정도 힘을 내느냐에 따라서 여기가 견뎌주거나 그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A입니다.
TV가 현재 잘 켜지고 있는 상태예요. 1A. 좀 더 올려볼까요? 전압이 떨어지죠? 네. 떨어지지 않습니까? 전압이? 못 견디네요, 야도. 그러니까 야는 스탠바이 대기전원이니까 대기전원만 불 들어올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거라서 그 자체가 되는데, 여기를 계속 전기를 끌어 당기니까 야도, 그것도 대기전원을 그렇게 쓸 일도 없고요. 다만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여기를 가지고 테스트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는데, 이와 같이 알 수 없는, 또 생각을 좀 만약에 숫자를 많이 생각을 계산을 해봐야 되는 그런 결과치가 나오는 이런 전구, 네, 이런 전구를 가지고 테스트하는 경우는 불이 잠깐 들어온다 하더라도 보드 살았는데 이걸 왜 보내셨지? 라고 혼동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네, 정확히 판단을 하기 위해서 네, 거짓말 탐지기를 딱 들이대니까 자수하죠. 아, 깨갱하지 않습니까? 아까 여기 전구땀 하나 다뤘을 때는 처음에는 내가 안 했어 하듯이 딱 하더만 발뺀 빼고 난 바로 부하를 걸으니까 차이 나지 않습니까? 이게 여기서는 위에서는 전압, 밑에서는 전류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곱하면은 와트, 전력값이 되겠죠. 이게 전력값. 전기를 잠깐 좀 뺄게요. 자, 전기를 빼면 여기에 있는 전압이 현재 300mA에서 12.03V인데 전기를 뺄게요. 빼면 전압이 뚝 떨어질 거고, 네, 그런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부하를 안 쓰는 걸로, 현재는 0.3 되어 있지만 안 쓰는 걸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도 전기를 다시 뺍니다. 이게 이제 전자부하기. 굉장히 간단하고 편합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죠. 자, 이번에는 이쪽에 조금 있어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여기에 있는 뒤에 전압을 꽂아야죠.
꽂고, 그리고 그라운드는 그라운드, TV에서 나오는 보드에서 그라운드를 하고 TV에서 나오는 플러스는 플러스대로 연결을 하는 겁니다. 네, 무대는 그대로 있는데 선수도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네, 심판만 바뀐 겁니다. 여기에 전원을 투입해 볼게요. 이쪽 파워 서플라이를 켜봐야죠. 부팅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전압과 전류 그리고 나서 용량 써 있지 않습니까? 이게 그러면 여기에도 전원을 같이 투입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전압 투입됐죠. 여기는 이제 렌즈가 이게 전류를 올려주는 거고요. 이게 여기는 전류가 팍팍 올라가는데 이게 조금 올려봤습니다. 전류를. 밑에는 미세하게 조정하는 거예요. 미세. 12.8V로 떨어졌네요. 와트수가 표시되죠. 네, 11.68W 24도씨에서. 아까 저쪽 기계에서는 전압과 전류가 나타났었는데, 네, 이번 기계에서는 네, 와트수도 표시되고 온도수도 표시됩니다. 여기에 있는 거를 좀 더 올려볼까요? 네, 아까 저 12V가 넘었었는데 천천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와트가 좀 올라가니까 전압이 뚝 떨어지네요. 11.95, 네, 12와트 좀 넘어가면 불안정하다. 그만큼 출력을 놔도 못 만들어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열이 나기 때문에 지금 팬이 도는 것이고요.
무부하 상태로 해놨습니다. 전기를 꺼서 무부하 상태로. 이렇게 디지털로 좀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 와트까지 보이긴 하는데, 여기에는 전압과 그 다음에 전력량을 더 높은 걸 측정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조금밖에 안 올렸는데도 그렇게 측정할 수 있듯이, 네, 암페어가 좀 높은 거, 와트수를 높은 거, 볼트가 높은 거를 측정할 수 있다. 네, 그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케이스가 좀 없어서 혹시나 쇼트날까 좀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이와 같이 네, 누드 또는 오픈 프레임 나름대로 케이스 잘 만들어서 안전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앞으로 뭐 전기차가 많이 보급되고 그런 상태에서 전기차 배터리 가격이 보통 1000단위, 1000만원 단위가 넘지 않습니까? 네, 그런 상태에서 중고차를, 전기차, 중고차를 샀는데 배터리를 잘못 살 때는 오래 달리지 못해가지고 배터리 몇천만 원 바꾸게 되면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이와 같은 측정을 가지고 측정한다 그러면 유용할 거 아니겠습니까? 금액도. 또한 뿐만이 아니라 네, 파워 뱅크라 그러죠. 또는 전기자전거 같은 거 사셨을 때에 그만큼 야가 일을 하는지 안 하는지, 거기 에너지는 이러한 건전지, 배터리, 배터리에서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배터리 가격이 굉장히 많이 비쌉니다. 우리도 드릴 같은 거, 전동 드라이버 같은 드라이버 살 때 그거는 싼데 내부에 있는 배터리 팩은 굉장히 비싸지 않습니까? 네, 그러듯이 이와 같은 전기차나 또는 전동 드라이버 또는 킥보드, 스쿠터 이런 배터리로, 전기 끌게요. 배터리로 사용하는 그런 장비들에 있어서 좀 이와 같은 시스템을, 개념을 알고 가신다고 하고, 네, 주변에서 이런 경우를 도움을 잠깐 받는다 하게 되면 전기차 배터리 몇 천만 원 가는 거를 중고차 판정, 가격 시세 하는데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생각이 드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와 같이 네, 사기를 쳐도 모르는 겁니다. 전압은 나와요. 근데 이 정도 전구 담아서 잠깐 굴러가지 않습니까? 잠깐 굴러가다가 좀 경사진 데 올라가려다 보니까는 동작을 못 시켜주는, 우리말로 앵꼬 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사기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장비를 가지고 하게 되면 어서 사기를 쳐. 그렇지 않습니까? 가격 깎아. 아, 이거 안 사. 바로 아는 만큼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리를 하다 보니까 전기 끌게요.
수리하다 보니까 교보재와 같은 내용이 있어서 조금 뻥튀기를 했습니다. 전기차까지 사설 넘기듯이. 그러나 그런 관념들은 장비가 있을 만큼 필요한 내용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은 케이블 자체를 제가 또 해봤습니다. 케이블이 얇아요. 얇은 경우 여기 쓰는 데 있어서도 부하를 제대로 못 당기는 그런 경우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케이블을 이와 같이 좀 더 굵은 거, 너덜너덜한 케이블들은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니드선 해서 하듯이 사용하는 겁니다. 진짜 막 이게 귀신 나오듯이 할 것 같다, 또는 삼선당인가 뭐 그럴 수가 있는 그런 개념들은 아니고요. 그런 정도로 쓰는 것입니다. 이쪽에 같은 경우는 이제 60V짜리 파워 서플라이가 60V짜리까지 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고, 12V 고정해 놓고 쓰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24V 고정해 놓고 쓰고, 이게 3A, 이거 같은 경우는 5A 60V, 이쪽에는 10A짜리. 용도에 맞게끔 이거 사용하듯이 여기도 그런 용도에 맞게끔 이런 장비들이 있음으로써 눈으로 알 수 없는 것을 기계가 대신해 주는 거가 우리 CT라든지 또는 MRI 찍듯이 필요한 요소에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좀 장황하지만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뉴스에도 나왔습니다. 전기차 세차했더니 배터리 교환하는데 가격이 1,000만 원 넘게끔. 근데 사자마자 얼마 안 타가지고 차가 좀 지저분해서 세차를 하면서 내부에 배터리에 물이 들어가가지고 쇼트 나서 전압이 높아요. 배터리 삼성 모터 같은 거 쓴다 그러면 380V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좀 알고 가자. 그런 뜻으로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